반갑습니다. 수학작가 김정현입니다. 어, 굉장히 오랜만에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어, 한 달 하고도 음, 십 일 넘게 지금 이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무엇보다 지금 이 영상을 촬영하는 시점이 제가 논문을 이제 시작하는 단계에서 하는 이제 내용이기도 하고 좀 여러 일들이 좀 겹쳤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은 제가 어, 카메라를 좀 활용해서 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겠고, 오늘은 좀 깊, 어, 좀 긴급하게 어, 영상을 촬영하게 된 점을 알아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음, 먼저 일단 오늘 알게 돼야, 알아야 할 음, 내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중학교 이 학년에 나와 있는 일 학기 사 단원 일차 함수와 그래프에 대한 이야기로서 함수의 뜻에 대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제가 함수에 대한 이야기를 고등학교에 포커스를 맞춰서 설명을 했었는데, 어, 이제는 중학교에서도 이제 함수를 설명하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조금은 썼는데 이제 좀 더 자세하게 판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수라고 하는 정의를 간단하게 요약을 해보면 두 변수의 대응 관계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 구체적으로는 두 변수 x하고 y가 있는데 x의 값이 변함에 따라서 y의 값이 하나씩 정해지는 대응 관계를 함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치만 뭐 x값이 변함에 따라 y값이 이게 중요한 게 있죠. 이 여기서 얘기하는 이 대응 관계인데, 이 대응 관계가 x 값이 정해지면 y의 값도 그 하나만 도출되어야 한다는 이제 조건이 있습니다. 그런 대응 관계인데요. 이를 이렇게 했습니다. 다시 얘기하면 x의 값이 무언가가 정해졌어요. 뭐 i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i에 대응되는 이 부분은 j라고 하는 값으로만 가야 됩니다. 뭐 여기서 i로 했더니 k까지 뻗어갔다 이러면 이제 함수가 아닌 거죠. 쉽게 얘기해 보겠습니다. 약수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약수.
뭐 예를 들면 십이의 약수를 이제 이야기를 해봐라 라고 하면 일, 이, 삼, 사, 육, 십이라고 하는 결과값은 알고 계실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대응관계가 등장합니다. 십이라는 것은 x에 해당한다 라고 했을 때 일, 이, 삼, 사, 육, 십이는 y에 해당하고 이 y는 하나씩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는 함수가 될 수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겠죠? 그럼 되는 건 무엇일까요? 되는 건요, 넓이에서 이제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삼십 제곱센티미터를 가지고 이야기를 했을 때 가로는 x고 세로는 y입니다. 물론 단위는 생략하겠습니다. 센티미터입니다. 그러면 그랬을 때 x의 값이 얼마임에 따라 y 값이 결정이 되기 때문에 이는 함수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함수 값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텐데, 함수 값은 읽어보겠습니다. 함수 y는 에프엑스에서 x의 값이 정해지면 그에 따라 정해지는 y의 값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무언가가 있겠죠. y는 뭐 에프엑스 뭐 이런 규칙이 있을 겁니다. 규칙이 있을 텐데 대표적으로 저는 이렇게 정해 보겠습니다. 사엑스라고 하면 이 사엑스라고 하는 것에서 알 수가 있는 거죠. x의 값이 정해지면 y의 값도 정해지니까 x의 값이 뭐 예를 들면 정수의 범위다 라고 하면 정수의 범위에서 사만큼 곱해진 부분들을 y 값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이를 함수값이라 부르겠다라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겠죠? 자, 좀 더 쉽게 생각해 봅시다. y는 사엑스라고 했으니까 다른 걸 해볼게요. 오 빼기 x라고 해보겠습니다. 오 빼기 x도 마찬가지입니다. x의 값이 정해지면 오 빼기 x 값을 가지고 얻어지는 그 y 값이 함수값입니다. 그러면 이 y라고 하는 것은 뭐라고 쓸 수 있냐면 에프엑스라고 쓸 수 있는 것이고요. 이를 x의 함수 값이다 라고 표현을 하게 되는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설명하면 이제는 중학교 이 학년에서 본격적인 일차 함수가 등장합니다. 일차 함수는 말 그대로 x에 대한 상수 그리고 일차식 이렇게 포함을 하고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일차 함수를 알기 전에 알았어야 하는 개념이라고 한다면 일차 방정식이 있을 겁니다. 일차 방정식 전에 알았어야 하는 개념이라고 한다면 일차식이 있을 겁니다. 일차식 전에 알았어야 하는 개념이라면 차수 알아야 할 거고요. 계수 알았어야 합니다. 이렇게 위로 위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일차 함수를 알기 위해서는 그동안 배웠던 중학교 일 학년부터 지금까지 잘 숙지하고 오셨어야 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차수는 뭐였고 계수는 뭐였냐? 차수는 어떤 문자 x에 대해서 x 위에 써있는 이 부분, 이를 지수라고 하는데요. 지수 때문에 영향을 받게 되는 것을 차수, 여기를 차수, x 앞에, 그러니까 x 앞에라고 한다면 왼쪽에 x만큼 써지는 어떤 상수가 있습니다. 이를 우리는 계수라고 부릅니다. 일차식은 차수가 일인 식을 이야기하는데 이를 뭐 에이엑스 플러스 b라는 꼴로 이제 사용을 하게 되는 거죠. 일차 방정식은 에이엑스 플러스 b라고 하는 일차식은 영이다의 꼴로 나타내지는 것이 일차 방정식이고요. 일차 함수는 y는 에이엑스 더하기 b라고 하는 표현으로서 a는 영이 아니고 에이비는 상수라고 나타낼 때 이를 x에 대한 일차 함수라고 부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알아야 하는 개념 무엇이 있는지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에이엑스 플러스 b이기 때문에 이 a 값의 영향을 x에서 받겠죠. 그리고 이 b 값은 x의 값에는 상관이 없다라고 하지만 y의 값을 결정짓는데 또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그래서 이 a하고 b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이 중요한 개념을 여러분들이 좀 알았으면 하는데 그를 설명하겠습니다. 그럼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에이엑스 플러스 b니까 a는 일단 영이 되면 안 된다고 했는데 영이 되면 이라는 생각을 갖는 거고, a는 영이 아닐 때 이걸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두 개. 그러면 똑같이 생각할 수 있는 거는 b는 영이 됐을 때, b는 영이 안 됐을 때, 이 두 가지를 놓고 또 설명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럼 이 상황에서 우리는 알아야 할 게 뭐냐? 예, 여러분들이 다음 시간에 이제 살펴볼 내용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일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여러분이 더더욱 쉽게 아실 수 있는 어떤 개념이 등장합니다. 그 개념을 어, 설명을 할 텐데, 제가 일단은 이 업로드를 칠월 십일일자에 진행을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칠월 십, 저는 사일로 보고 싶은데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확정이 되는 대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어, 설명을 하게 된지라 어, 좀 더 제가 신경을 많이 썼어야 한 것도 있고, 어, 그동안 제가 한 달 이상을 쉬어본 적이 없었는데, 어, 오늘 이렇게 좀 더 체계적인 어떤 수학 영상을 아, 올리고 싶은데 계속 못 올려서 좀 죄송하다는 말씀을 좀 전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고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일차 함수의 그래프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